에스라 5장. 선지자들, 곧 선지자 학계와 이또의 손자 스가리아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을 받들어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하여 돕더니 그때 강서 편총독 다두네와 스달보스네와 그 동료가 다 나와 저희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를 명하여 이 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구하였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아보셨으므로. 저희가 능히 역사를 폐하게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구하고 그 답조가 오기를 기다렸더라 강서편 총독 다뜨네와 스달보스네와 그 동료 강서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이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러스되 다리오 왕은 만한하없어서 왕께 아시게 하나이다. 우리가 유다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 보온즉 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함으로 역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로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를 명하여 이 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고. 우리가 또그 두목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구하고자 하여 그 이름을 물은 즉, 저희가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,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, 오랜 옛적에 건축되었던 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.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완전히 건축한 것이더니, 우리 열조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경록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저희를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노브가네살의 손에 붙이심에 저가 이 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소를 내려 하나님의 이 전을 건축하게 하고 또 노브가네살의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속에서 금은 기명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취하여 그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 이름한 자에게 내어주고 일러 가로되. 너는 이 기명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그 본처에 건축하라 함에. 이에 이 세스바살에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지대를 놓았고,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오히려 피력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, 이제 왕이 선이 여기시거든, 바벨론에서 왕의 국고에 조사하사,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전을 예루살렘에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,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. 에스라 6자 이에 다리오 왕이 조소를 내려 서적 곳간 곧 바벨론에서 보물을 쌓아둔 곳에서 조사하게 하였더니 메데도 악메다 궁에서 한 두루마리를 얻으니 거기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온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전곧제사드리는 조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경고히 쌓고 그 전에 고는 60 규비수로 광도 60 규비수로 하고 큰돌세켜에새 세 나무 한켜를 놓으라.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. 또, 누브가네살이 예루살렘전에서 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전 금은 기명을 돌려보내요. 예루살렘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안 각기 본처에 돌진이라 하였더라. 이제 강서편 총독 다뚜네와 스달보스네와 너희 동료 강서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 하여 하나님의 전 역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로 하나님의 이전을 본처에 건축하게 하라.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게 하노니. 왕의 재산 곧 강서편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신속히 주어 저희로 지치지 않게 하라. 또그 수용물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소청대로 영락 없이 날마다 주어 저희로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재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. 내가 또 조서를 내리노니, 물론 누구든지 이 명령을 변개하면 그 집에서 들보를 빼어내고 저를 그 위에 메어 달게 하고 그 집은 이로 인하여 걸음더미가 되게 하라. 만일 열왕이나 백성이 이조서를 변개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저희를 멸하시기를 원하노라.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려놓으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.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림에 강서편 총독 다투네와 스달보스네와 그 동료들이 신속히 준행한지라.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계와 이또의 손자 스가랴의 곤면함으로 인하여 전 건축할 길이 형통한지라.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쫓아 전을 건축하며 피력하되, 다리오왕 6년 아다롤 3일에 전을 피력하니라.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. 즐거이 하나님의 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수소 100과 수양 200과 어린 양 400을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수염소 열둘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윗 사람을 그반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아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정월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체히 몸을 정결케 하여 다 정결함에 사로잡혔던 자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무릇 스스로 구별하여 자기 땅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을 버리고 이스라엘 무리에게 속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다 먹고 즐거움으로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저희로 즐겁게 하시고 또아수르 왕의 마음을 저희에게로 돌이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전 역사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습니다.